잔입니다.
<laughs> 남들은 요런 잔에 먹는데 보세요. 남들은 다 잔이 저래요. 자, 오잔에 뭐 리델 잔에 뭐 다들 엄청난 잔인데 저는 궁상닥터이기 때문에 <laughs> 테라 잔에 먹습니다.
알겠다.
테라 잔에는 레드 와인을, 그리고 이 뭐야, 싱가? 싱, 칭따오 잔에는 샴팡을 담았습니다. 동영상이에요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짜잔! 집에 왔어요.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. 냉장고에 넣어야지. 그리고 골드블랑 이 병은 화병으로 집에 잘 사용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마신 와인입니다. 모에상동도 너무 맛있더라. 응. 근데 나 이거 골드블랑 처음 먹어봤어.